자, 마찰력 그러고 또 이상한 단어가 나왔다. 그러면 또 뜻을 알아봐야지. 아, 그래. 마찰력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내가 어떤 물체를 움직이려고 한다. 근데 그 물체가 안 움직여. 왜? 물체는 운동하는 걸 싫어해. 정지해 있던 물체는 계속해서 뭐 하려고 그래? 정지하려고 그러지? 그래. 그래서 못 가! 그러고서 이제 방해하는 힘이 존재한단 말이야. 그게 뭐냐면 마찰력이야. 알았어요? 오케이. 그래서 마찰력이라고 하는 것은 물체의 운동을 방해하는 힘이야. 알겠죠? 오케이. 그래. 자, 물체의 운동을 방해하는 힘을 우리가 마찰력이라고 하는 거야. 자, 우리가 시험 대비 수업이니까 좀 결론부터 쭉 얘기하고 그리고서 설명하자. 봐봐. 자, 우리 마찰력에는 몇 가지 종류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어. 뭐? 정지 마찰력. 이건 정지할 때 작용하는 마찰력이야. 오케이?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정지 마찰력 중에서도 최대값, 제일 큰 거. 그거를 최대 정지 마찰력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렇죠? 자, 마지막. 자, 운동하는 상태에서도 마찰력이 작용을 하거든. 그래서 요거를 운동 마찰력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를 배워요. 마찰력. 되게 복잡해. 하나하나씩 잘 따라와야 돼. 안 그러면 헷갈려요. 알았죠? 자, 그러면 정지 상태를 한번 볼까? 정지. 자, 선생님이 이 분필 지우개 있지? 이거를 밀고 있어. 아, 힘들어 죽겠어. 지금 막 땀 흘려. 아, 근데 안 움직여. 어떻게 된 거야? 선생님이 미는 힘보다 마찰력이 큰 거지. 그럼 망해. 왜? 봐봐라. 내가 이쪽 방향으로 미는데 방해해야 되니까 내가 주는 힘하고는 어떤 방향으로 작용해야 돼? 반대 방향이지. 그렇지. 그러면 내가 이쪽으로 미는데 반대 방향으로 힘이 더 크게 작용해. 봐봐라. 어떤 물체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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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어. 내가 이 물체를 일로 미는데 물체는 가기가 싫어. 내가 주는 힘 F야. 자, 가기가 싫어. 오케이? 얘를 F2라고 하자. 얘 F1. 그러면 내가 주는 힘 F1이 얘보다 작다면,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어? 얘 빼기 얘 해가지고 이쪽 방향으로 R자 힘이 나오겠지, 그치? R자 힘, 그죠? 물체에 실제로 작용하는 힘. 왜? 생각을 해봐. 내가 이렇게 땡겨, 반대쪽에서 누가 또 땡겨. 그럼 그 땡기는 힘이 더 세다고 생각해봐. 그럼 얘는 끌려가지. 그래. 그거하고 똑같은 거야. 자, 그러면 지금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지? 내가 미는데, 어? 안 돼! 그러고 반대로 미는 힘이 더 세. 그럼 나는 밀고 있는데 물체는 내 쪽으로 끌려오지. 이거 4차원이냐? 3차원이지? 말이 안 되는 거라고, 그지? 아, 그래. 그래서 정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야?
그렇지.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 없다. 0이다. 아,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대신에 무슨 힘? 알짜 힘. 알았죠? 그래서 정지 그러면 알짜 힘이 얼마가 돼줘야 되냐면 0이 돼줘야 돼. 알았죠? 그래서 알짜 힘이 0이라는 이야기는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내가 주는 외력, 자, 외부에서 작용하는 외력, 오케이? 외력의 크기와 정지 마찰력은 크기가 같고 방향은 반대다라고 하는 거야. 알겠죠? 요거를 니네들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단어로 사용하면 무슨 평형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치? 힘의 평형. 오케이? 합력이 0이다. 되겠지? 그래서 외력의 크기와 같고 방향이 반대다라고 하는 요 정지 마찰력의 정의를 꼭 알아줘야 돼. 알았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최대 정지 마찰력. 우리 이거 어떻게 표현했었어? F는 뮤 1에 mg 이렇게 표현했었지? 이거. 자, 이렇게, 그치? G는 앞에서 얘기했다. 우리 중력하면서 중력가속도지? 그래. 일정한 거야. 자, 질량 변하니? 안 변하지? 그래. 자, 이 뮤. 아, 요거 뭔지 몰라? 자, 요거 뭐냐면 이거는 마찰 계수라고 하는 거야. 자, 요거는 쉽게 얘기하면 초딩들도 알아듣는 거 거칠기. 거친 표면에서는 물체가 잘 안 끌려. 근데 매끄러운 표면에서 물체가 잘 끌린다. 빙판 위에서 물체를 끄는 거랑 모래 사장, 백사장에서 물체를 끄는 거랑 당연히 빙판이 쉽지, 그지? 힘이 덜 들지. 왜? 마찰력이 작으니까. 이해가 가죠? 그래서 우리 마찰 계수하고 힘은 비례하고요. 자, 질량하고 힘은 비례하는 거야. 마찰력은 선생님이 똑같이 빙판 위에서 어린아이를 끄는 거랑 코끼리를 끄는 거랑, 아, 당연히 코끼리가 더 힘이 많이 들지. 그죠? 그래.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최대 정지 마찰력을 정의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운동 마찰력. 운동 마찰력도 마찬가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F는 자, 뮤 2에 mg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어? 여기 뮤1, 뮤2 이렇게 했으니까 아, 얘랑 얘랑 크기가 다르구나라는 사실 알 수 있겠지? 그래, 사실 달라. 근데 이거 고1 과정에서 그냥 좀 외워주자. 아, 그래. 그래서 최대 정지 마찰력이 운동 마찰력보다는 항상 크다. 알았죠? 무조건 큰 거야. 알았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요 정의들을 가지고 잠깐만 요 두 가지를 좀 비교를 해보면 있잖아. 무슨 얘기냐면 F1이 2보다 항상 크다지. 아, 그러면 얘가 얘보다 큰 이유는? 봐봐. 질량, 질량 변해? 이건 안 변하는 거야. 고유한 물리량이야. 자, 중력가속도, 중력가속도. 똑같겠지? 그럼 얘하고 이 mg, 이거 무게잖아, 결국은. 그지? 무게. 자, 이 무게하고, 최대정지 마찰력, 운동 마찰력하고 관계가 없단 얘기지. 그럼 결국은 누구에 의해서 마찰력이 결정된다는 얘기야? 그렇지. 요거 마찰 계수라고 하는 거. 아, 되겠냐? 아, 그래. 자, 그래서 마찰 계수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요 이야기는 결국은 마찰 계수 뮤1이 항상 뮤2보다 크다는 이야기야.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요 관계로 우리가 뭘 알아낼 수 있냐? 결국 이 얘기는 무슨 얘기랑 똑같은 거냐면 F1 대 F2 두 힘의 비율은 누구에 의해서 결정돼? 아, 얘네들에 의해서 결정되니까 뮤1 대 뮤2다. 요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우리가 운동 마찰력과 그리고 최대 정지 마찰력을 알고 있다면 운동 마찰 계수와 최대 정지 마찰 계수의 비도 구할 수 있어요. 알았지? 아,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정리한 내용을 또 뭘로 봐줘야 돼? 니네들 제일 싫어하는 그래프. 오케이? 그래프. 근데 그래프를 무서워하면 안 돼. 물리를 잘하려면 그래프를 니들이 손으로 그려줄 줄 알아야지. 그래프를 무서워서 자꾸 피하잖아? 그러면 니네들 점수는 마냥 곤두박질이야. 마냥 곤두박질. 알았냐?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를 그래프를 한번 싹 그려보자. 이쁘게. 자, 이쁘게. 이쁜가? 선생님 수업을 들을 때는 항상 마음을 좀 넓게, 뷰티풀하게. 알았지? 아, 그러면 이 직선이 사실은 곡선이거든? 이게 똑바른 직선으로 보여. 오케이? 자, 선생님이 이렇게 막 찌그러진 원을 그리잖아? 이게 동심원으로 보인다니까. 아, 그래. <laughs> 그래. 자, 아름다운 마음 잠깐 쉬어가는 의미에서 농담했는데 안 웃는 새끼들 나중에 죽어. <laughs> 자, 여기 봐봐. 여기가 뭐야? 내가 주는 힘의 크기. 오케이? 요걸 우리가 뭐라 그랬어? 그래, 맨날 하는 얘기잖아. 외력. 그죠? 그럼 내가 주는 힘의 크기에 의해서 마찰력, small f라고 쓸 거야. 자, 요 마찰력이 어떻게 변하는지, 자, 우리가 이미 다 알아봤어. 어떻게 알아봤어? 정지 마찰력은 내가 주는 크기하고 항상 비례야. 같아. 그리고 최대 정지 마찰력은 요렇게 값이 주어져. 그지? 자, 그리고 운동 마찰력도 이렇게 값이 주어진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다가 이걸 최대 정지 마찰력이라고 하자. 자, 정지 마찰력 중에서 최대야. 최대. 제일 큰 거. 그러면 이 이상의 정지 마찰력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얘를 넘어가면 정지한다는 얘기야, 운동한다는 얘기야?
대답해. 대답해야 돼. 얘를 넘어가면 최대 정지 마찰력이잖아. 그럼 정지하는 마찰력 중에서 최대값이라니까? 그러면 얘를 넘어가면 내가 주는 힘의 크기가 마찰력보다 더 크면 운동이 안 해? 당연히 운동하지. 그래. 얘를 넘어가면 운동이야. 봐. 그러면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이만큼의 힘을 줬을 때까지 얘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그래서 비례야. 정지 마찰력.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런 식으로 비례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얘를 딱 넘어가는 순간부터 어떻게 돼? 운동하지? 근데 최대 정지 마찰력과 운동 마찰력은 관계가 어떻게 됐어? 최대 정지 마찰력이 항상 운동 마찰력보다는 컸지. 그렇지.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일정한 값이 나오는 거야. 알았어요? 운동 마찰력은 운동하는 동안은 일정해. 왜? 운동하는 동안의 거칠기는 같기 때문에 그래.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최대 정지 마찰력이 여기야. 그러면 얘를 넘어가면, 즉, 자, 요 힘을 넘어가면 뭐 한다? 운동한다. 운동하는 동안 작용하는 마찰력의 크기가 이렇게 일정하지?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불러? 운동 마찰력이라고 불러. 그래서 여기 이후에 작용하는 마찰력을 운동 마찰력이라고 부르고요. 그렇다면 얘를 넘지 못했어. 최대 정지 마찰력을 못 넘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힘들, 자, 넘지 못한 힘들은 전부 다 어때? 비례지? 비례잖아. 봐봐. 같이 커지잖아. 그죠? 그래. 그럼 요 상태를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거? 정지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요. 정지하는 상태에서 작용하는 마찰력이니까 얘를 뭐라고 불렀어? 정지 마찰력 이렇게 불렀지. 그죠? 오케이. 그래서 간단한 예를 하나 들면서 예제 하나 풀어보고 그리고 이번 시간 마칠 거야. 알았지? 다 끝났어. 조금만 참아. 조금만. 자, 예를 들어가지고 선생님이 어떤 물체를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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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수평면 위에다가 놓고 내가 얘를 이쪽 방향으로 20N으로 이렇게 끌어당겼어. 오케이? 자, 이 물체의 최대 정지 마찰력은 얼마냐면 20N이야. 아니다. 이렇게 하면 니네 또 헷갈린다. 자, 15N이야. 오케이? 15N. 그리고 운동 마찰력은 얼마냐면 5N이야. 알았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물체의 무게가 10kg이라고 칩시다. 10kg. 무게? 질량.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에서 뭘 구하라고 하냐면 보통 이 물체의 가속도의 법칙 우리 아직 안 했지? 아, 이거 뒤에 가서 다시 한번 할게. 가속도의 법칙 말고, 이 물체의 마찰계수를 구하라. 듣기만 해도 살 떨리는 마찰계수, 그지? 요걸 구하래. 그러면 최대 정지 마찰계수 하고 운동 마찰계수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그치? 또는 얘네들의 비를 구해라 이렇게 문제가 나오기도 하거든. 근데 얘네들의 비를 구하라는 문제는 있지? 정말 쉬워. 왜? 아까 우리 저기서 뭐라 그랬어? 이거 봐봐. F1, F2 이렇게 해가지고 mu1하고 mu2와의 관계 요걸 가지고 우리가 뭐라 그랬어? 아, 힘의 비율은 마찰계수의 비율이다. 그치? 그럼 여기서 지금 봐봐. 최대정지 마찰력하고 운동 마찰력하고 몇 대 몇이야? 15대 5니까 3대 1이 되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냥 마찰계수의 비가 얼마야? 아, 3대 1이야. 이해돼요? 근데 마찰력을, 이 마찰계수를 구하라 그러면 니네들이 뭘 알아야 돼? 이 공식을 알아야지, 그치? 마찰력 구하는 공식을 모르면 이거 못 구한다니까? 그래. 그래서 마찰력 F는 mu 곱하기 mg 이렇게 했었지? 응, 그래. 그러면 마찰력이 지금 얼마냐면 15N이야. 그죠? 15N. 자, 그러면 15N은 자, mu 곱하기 질량 얼마? 10 곱하기 중력 가속도는 보통 10으로 줘요. 왜? 9.8 하면 계산하기 나쁘잖아. 그지? 그래서 문제에서 가로치고 단 그러고 10으로 준단 말이야. 그러면 곱하기 10 하면 얼마야? 100분의 15지? 그러면 땅땅땅 mu equal 0.15 이렇게 나오겠죠. 되겠니? 그러면 여기에서 운동 마찰 계수는 얘하고 몇 대면? 여기 보니까 3대 1이라고 주어졌죠? 그지? 그래서 얘는 얘가 0.15잖아? 그러면 mu prime 해가지고 운동 마찰 계수는 0.15에 3분의 1이면 얼마냐? 0.05네. 그지? 0.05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자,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자, 아까 얘기하려다 말았는데 우리 이미 그 시험 대비 수업이니까 한번 했던 거잖아. 그지? 그래서 해보자. 자, 여기서 지금 20N의 힘을 줬대. 10kg짜리한테. 자, 최대정지 마찰력은 15N이었지? 그러면 이 물체는 운동해야 안 해? 하지. 봐봐봐. 여기 봐봐. 최대정지 마찰력이 얼마가 된 거야? 15N. 그치? 15N. 여기도 15N. 요렇게 되지, 그치? 근데 내가 준 힘의 크기는 20N이잖아. 여기, 20N. 요렇게. 그치? 그러면 내가 20N을 줬을 때는 최대정지 마찰력을 넘어갔지? 그래. 그러니까 얘는 운동을 하는 거야. 그러면 20N을 줬을 때 작용하는 마찰력은 어디야? 여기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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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치? 운동 마찰력. 얼마라고 줬어? 아, 5N. 그치? 그럼 여기가 5N이네. 그치? 5N. 그러면 이 물체는 실제 얼마의 힘을 받은 거야?
오른쪽으로 20N 줬는데 반대 방향으로 못 가! 그러면서 5N 막지? 그러니까 실제 작용한 힘, R자 힘의 크기 F는 15N이 되겠죠. 그치? 근데 우리가 가속도의 법칙에서 뭐라 그랬냐면 질량 있는 물체가 힘을 받지? 그럼 뭐해? 가속도 운동해. 그래. 그래서 A는 M분의 F 해가지고 질량 있는 물체가 힘을 받아서 가속도 운동해. 이렇게 얘기했었지. 그지? 그래. 그래서 요걸 가지고 가속도를 구할 수가 있어. 질량이 얼마야? 10. 10분의 힘은 얼마? 15. 그러면 얘는 얼마의 가속도를 가져? 그렇지. 1.5m/s 제곱. 되겠니? 그래. 그래서 이 물체는 1.5m/s 제곱의 일정한 가속도를 가지고 등가속도 운동을 하는 거야. 아, 되겠니? 대단한 거 한 거야. 여기까지 하잖아? 그럼 니네 진짜 진짜 1등이야, 1등. 그렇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최대정지 마찰력 되게 중요하다 그랬어. 자, 요거에 결론을 하나만 얘기를 해줄게. 자, 얘는 있지? 작용하는 힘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 왜? 얘를 넘으면 운동하면서 마찰력이 어떻게 돼버려? 운동 마찰력으로 감소해버리지? 그래. 얘를 못 넘으면 정지 마찰력을 봐주면 되는 거잖아, 사실. 그러니까 최대정지 마찰력은 사실은 물체 운동에 관여한다 라고 보기보다는, 그치? 물체 운동을 하게 하느냐 못하게 하느냐 하는 기준이 되는 거지. 맞잖아. 얘를 넘으면 운동, 못 넘으면 그치, 정지. 그래서 얘는 운동의 기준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얘는 운동의 기준이다. 이렇게 봐주는 게 아마 너희들 수준에서 이해하기에는 훨씬 더 쉬울 거야. 알았죠? 자, 항상 마찰력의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뭐부터 확인해라? 최대정지 마찰력. 그리고 물체에 주어지는 힘. 이렇게. 그래서 두 개를 비교해서 누가 크면? 외력이 크면 물체는 뭐해? 운동해. 외력이 작으면 물체는 정지해. 그러면 정지할 때 물체에 작용하는 마찰력의 크기는 누구하고 같아? 정지니까 정지 마찰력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외력하고 같은 거야. 알았죠? 이렇게 해갖고 우리가 여러 가지까지 다 했거든? 사실 여기서 어려운 거 크게 없어. 문제가 제일 많이 나오는 데가 어디냐면 마찰력하고 중력이야. 알았죠? 만유인력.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좀 잘 해주잖아. 그럼 니네들이 여기에서 문제 틀릴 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야. 그리고 여기를 잘 해주면 뒤에 가가지고 우리가 가속도 운동 가속도의 법칙, 그리고 관성의 법칙. 그래. 아, 졸려. 말이 막 꼬여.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이제 해야 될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죠. 이렇게 운동의 법칙도 잘 소화해낼 수 있어. 그렇죠? 그래서 운동 여러 가지 힘 여기 공부들 좀 열심히 해가지고 이번 중간고사 대박 한번 칩시다. 그렇죠? 수고하셨습니다.